<clears throat> 자, 일단 함수를 만들어야겠죠? 그러니까 요거 00을 붙이려면은 여러 가지 우리가 이제 코드를 이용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알고리즘을 짜야 되죠. 간단한 알고리즘을. 그래서 요거 알고리즘을 뭐 모르셔도 상관없긴 한데, 네, 그렇게 어려운 알고리즘은 아닙니다. 자, 일단 def 해가지고 뭘 받아와야 되죠? 번호라는 걸 받아와야 돼요. 번호라는 값을 받아와야 되고요. 자, 번호는 하나의 시리즈니까 1차원 데이터가 넘어올 거예요. 그래서 map을 사용을 할 거고, 자, 함수 이름 대충 지을게요. 대충 이름 짓는 게 제일 어렵기 때문에 대충 짓겠습니다. 자, 여기 x에 뭐가 넘어온다? <clears throat> map을 쓰게 되면은 시리즈, 그죠? 그 시리즈 안에 1차원 배열 안에 있는 원소 하나씩 하나씩 함수 안으로 넘어옵니다. 그러니까 이 x는 숫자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번호 1번, 뭐 2번, 3번. 그죠? 그래서 얘네들 뒤에다가 번을 붙여주시면 되는데, 자, str로 한번 바꿔주셔야겠죠, 이렇게. 그리고 return. 자, 그럼 이런 함수가 하나 있고요. 요거를 우리가 번호 있죠? 자, 가져올게요. 자, 여기서 번호 가져오시면 되겠죠? 자, 얘를 이제 넘겨주시면 돼요. map에다가. 그리고 여기에는 add번이라는 함수를 넘겨주시면 되겠죠? 번이 들어옵니다. 자, 요게 이제 간단하게 번을 붙인 거고, 앞에다가 0을 붙이려면 최대 자릿수가 100이니까 얘네들은 앞에 0 붙일 필요 없고, 얘네들은 0 하나 붙여야 되고, 얘네들은 0 두 개 붙여야겠죠? 그래서 제일 쉬운 방법은 이 자릿수에 맞게 공을 반복해서 붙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려면 길이를 알아야 되죠. 자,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 숫자를 x라는 값이 넘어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얘를 숫자로 그냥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 숫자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자릿수를 알아내시려면은 그 10으로 계속 나눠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숫자로 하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문자로 바꿨잖아요, 우리가. 그죠? 문자로 바꾸면은 우리가 이 문자는 하나의 string이에요. 아시죠, 여러분? 예를 들어 여러분 hello라고 하시면은 요거는 사실 요거잖아요. 그죠? 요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길이 구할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len 해가지고 hello라는 문자를 넣어주시면은 5가 나온 거예요. 그죠? 이렇게 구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더 간단한 거 쓰시면 되겠죠? 저는 그래서 len을 이용할게요. 자, 얘를 이름 담아주시고요. 자, 요거를 어차피 여러 번 쓸 거니까. 자, 그 다음에 len을 구하시고요. <clears throat> 자, 공을 몇 번 붙이면 되죠? 자, 얘가 1이면은 2개, 2면은 하나, 3이면 빵개. 자, 그거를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한 자리면 두 개잖아요. 그죠? 3에서 빼주시면 돼요. 이만큼 반복을 하시면 되겠죠? 공을 붙이는 행위를. 그죠? 그래서 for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요게 이제 결과물이 될 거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여기다 append 하시면 돼요. 0을. 그러니까 이거 이런 그냥 알고리즘인데, 그러니까 이 알고리즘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기서는 지금. 어쨌든 만약에 제가 이런 어떤 이 시리즈 안에 있는 값을 가지고 어떤 연산을 좀 deep하게 한다라는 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런 행위를 함수를 하나 만들어 놓고 map을 이용하시면 편하다라는 걸 우리가 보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clears throat> done을 붙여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끝이 아니죠, 근데 여러분. <clears throat> 자, 00 두 개만 붙었고 원래 자기는 strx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뒤에 더 해줘야겠죠, 이 strx를. 됐죠? 자, 그리고 이런 문자 이 세 개, 그러니까 어떤 리스트 안에 문자가 여러 개 있는데 그거 다 붙이려면 뭐 써야 되죠? 이거는 검색해 보시면 나옵니다. 이렇게 하면은 join이라는 게 나와요. 이런 거는 검색을 해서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자, 어쨌든 제가 일부러 조금 여러 가지 함수도 막 쓰고 막 반복문도 돌리고 이 요거 0 붙이는 거 있잖아요. 이것도 함수가 있습니다, 사실. 그래서 함수 붙이면 금방 하는데 일부러 이렇게 해봤고요. 이런 복잡한 연산이 있을 때 이런 거를 함수로 만들어 놓고 map에 적용하면 편하다라는 걸 보기 위해서 1번 문제 했습니다. 이 번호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뭐 숫자로 되어 있는 거를 이런 식으로 활용하실 때 함수를 그대로 다시 활용할 수가 있겠죠.